안녕하세요. 오늘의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는 인생살이에 희망을 갖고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에 지어보았습니다. 제목, 희망 끝에 행복이 온다네. 누구나 지나온 인생살이 수많은 사연 있다네. 말 못할 사연들은 너무너무 많을 것이다. 그런 것이 세상 사람 모두가 겪는 인생살이라네. 때로는 힘이 들어 지쳐도 보고 너무 고생스러워 눈물이 나도 우리 인생 언젠가 꽃필날 있다네. 기다리고 살아가면 고생 끝에 희망이 있고 희망 끝에 행복이 올거라네. 눈물 뒤에 피는 꽃의 아름다움은 크기만 하네. 희망 끝의 아름다움을 기다리며 행복을 기다려보자. 이천이십이 년 이월 김꼭지 지역.